월세 부담 때문에 전세로 이사를 고민하고 있는데 기초생활수급자 자격을 잃게 될까봐 걱정되시나요? 실제로는 정반대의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서울에서 1억 5천만 원 전세로 살던 김소담 씨가 월세 30만 원에 보증금 5천만 원짜리 집으로 이사했다면 재산의 소득 환산액이 무려 6배나 증가하게 됩니다. 반대로 월세에서 전세로 바뀌면 오히려 수급 자격 유지에 도움이 되죠. 안녕하세요. 소소하지만 담백한 복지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소담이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를 다뤄볼 건데요. 바로 월세에서 전세로 이사할 때 기초생활수급자 자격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특히 요즘 전세 사기 이야기도 많이 들리고 해서 고민이 많으실 텐데 복지 측면에서는 어떤 점들을 고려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계산 방법과 실제 사례를 통해 알려드릴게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더 유익한 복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월세에서 전세로 바뀌는 것은 수급자 자격 유지에 유리합니다. 왜 그런지 재산의 소득 환산 방식을 통해 설명해 드릴게요. 기초생활보장제도에서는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할 때 재산의 성격에 따라 다른 비율을 적용해요. 주거용 재산은 월 1.04%, 일반 재산은 월 4.17%, 금융재산은 월 6.26%의 환산율을 적용하는데요. 이 차이가 핵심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기본재산액이라는 개념이에요. 이건 기본적 생활 유지에 필요하다고 인정되어 소득 환산에서 제외되는 재산가액인데 지역별로 차이가 있어요. 서울은 9,900만 원, 경기는 8천만 원, 광역시와 세종시, 창원시는 7,700만 원, 그 외 지역은 5,300만 원입니다. 이 금액까지는 재산이 있어도 소득 환산을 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구체적인 예시로 설명해 드릴게요. 서울에 사는 이소담 씨가 1억 5천만 원 전세 보증금으로 살고 있다가 월세 30만 원에 보증금 5천만 원으로 계약을 바꿔야 하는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전세일 때는 1억 5천만 원 전액이 주거용 재산으로 인정받아요. 서울시 기본재산액이 9,900만 원이니까 이걸 제외하면 5,100만 원에 1.04%를 적용해서 재산의 소득 환산액이 약 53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그런데 월세로 바뀌면 어떻게 될까요? 보증금 5천만 원을 제외한 1억 원이 은행 통장에 들어가게 되어 금융재산이 됩니다. 기본재산액 9,900만 원을 차감하는 과정을 보면 주거용 재산 5천만 원에서 먼저 5천만 원을 차감하여 0원이 되고요. 금융재산 1억 원에서 기본재산액 잔여분 4,900만 원과 생활준비금 500만 원을 차감하면 4,600만 원이 남게 됩니다. 이 남은 금융재산 4,600만 원에 6.26%를 적용하면 약 288만 원이 나와요. 무려 6배 가까이 증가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소득인정액이 크게 늘어나서 수급 자격을 잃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반대로 월세에서 전세로 바뀌는 경우는 금융재산이 주거용 재산으로 바뀌는 것이므로 재산의 소득 환산액이 크게 줄어들게 돼요. 이게 바로 월세에서 전세로의 전환이 수급자 자격 유지에 유리한 이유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실제로 전세에서 월세로 바뀔 때 문제가 되는 경우를 훨씬 많이 봐요. 많은 분들이 반대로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재산 환산 방식의 차이를 모르시기 때문이에요. 특히 지역별 차이도 고려해야 해요. 예를 들어 서울에서 경기도로 이사하는 경우 기본 재산액이 9,900만 원에서 8천만 원으로 줄어들어서 그만큼 더 많은 재산이 소득환산 대상이 될 수 있거든요. 반대로 지방에서 서울로 이사하는 경우에는 기본 재산액이 늘어나서 유리할 수 있고요. 그런데 주거급여는 또 다른 이야기예요. 월세와 전세에 따라 지원받는 방식이 달라지거든요. 월세로 사는 경우에는 임차급여를 받을 수 있어요. 2025년 기준으로 서울 1인 가구는 월 35만 2천 원, 2인 가구는 39만 5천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경기와 인천은 조금 낮아서 1인 가구 28만 1천 원, 2인 가구 31만 4천 원이고요. 실제 임차료가 기준 임대료보다 낮으면 실제 임차료를 기준으로 지급하고 소득인정액이 생계급여 선정기준보다 높으면 자기부담분을 차감해서 지급합니다. 자기부담분은 소득인정액에서 생계급여 선정기준을 뺀 금액의 30%예요. 전세의 경우에는 직접적인 월 임차료가 없으니까 임차급여 대신 전세자금 대출이나 다른 방식의 지원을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재산 환산액이 낮아지는 게 더 유리한 경우가 많죠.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소득인정액 변화가 다른 급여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기초생활수급자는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를 받을 수 있는데 각각 선정 기준이 달라요. 2025년 기준으로 1인 가구의 경우 생계급여는 기준 중위소득의 32%인 76만 5천 원, 의료급여는 40%인 95만 7천 원, 주거급여는 48%인 114만 8천 원, 교육급여는 50%인 119만 6천 원까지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재산 환산액이 줄어들면 소득인정액이 낮아져서 더 많은 급여를 받을 수 있게 되거나 급여액이 늘어날 수 있어요. 반대로 환산액이 늘어나면 일부 급여를 못 받게 될 수도 있고요. 하지만 개인 상황에 따라 영향이 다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재산의 규모, 소득 수준, 가구원 수 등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거든요. 특히 이미 재산이 많으신 분이라면 전세로 바꿔도 여전히 선정 기준을 초과할 수 있고, 반대로 재산이 거의 없으신 분이라면 큰 변화가 없을 수도 있어요. 또 하나 고려해야 할 점은 전세 사기 위험성이에요. 요즘 전세 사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아무리 복지 측면에서 유리하다고 해도 안전한 거래가 우선이죠. 전세 계약을 할 때는 등기부등본 확인, 선순위 담보권 확인, 임대인의 소유권 확인 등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실제로 상담을 하면서 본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경기도에 사는 3인 가구 박소담 씨네는 월세 40만 원에 보증금 3천만 원으로 살고 있었는데 전세 1억 2천만 원짜리 집으로 이사를 고려하고 있었어요. 계산해보니 재산의 소득 환산액이 월 15만 원 정도 줄어들어서 오히려 다른 급여도 더 받을 수 있게 됐죠.
다만 이런 계산은 복잡하고 개인 상황마다 다르니까 정확한 판단을 위해서는 관할 주민센터나 복지사무소에서 상담받아보시는 걸 추천해요. 본인의 정확한 소득 인정액과 재산 상황을 토대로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제도적 측면도 중요하지만 본인과 가족의 주거 안정성이 가장 우선이라는 점이에요. 수급 자격을 유지하면서도 안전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확보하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결정하시길 바라요. 마지막으로 2025년 기준 중위소득과 선정기준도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1인 가구 기준으로 생계급여 선정기준은 76만 5천 원, 주거급여 선정기준은 114만 8천 원이에요. 4인 가구는 생계급여 195만 1천 원, 주거급여 292만 7천 원입니다. 본인 가구의 소득 인정액이 이 기준과 어떻게 비교되는지도 같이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리하면 월세에서 전세로 바뀌는 것은 재산의 소득 환산액을 줄여서 수급 자격 유지에 도움이 되지만 개인 상황과 지역별 차이, 안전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단해야 합니다. 복지제도는 개인 상황에 따라 결과가 많이 달라지니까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요. 혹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거나 실제로 이사를 경험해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주변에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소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